안녕하세요. 현재 이 신발은 전에 영상에서 나온 신발인데 100% 완성된 건 아니고 마무리 단계예요. 이거 한 번 더 작업을 할 건데 이 정도밖에 안 나오니까 이게 만약에 더 심하게 물이 빠지면은 복구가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제일 좋은 게 여기 가죽이 들어있나 먼저 보세요. 보시면은 여기 가죽이 먼저 들어있나 보시고, 가죽이 있으면은 절대 빨면 안 돼요. 업체에 맡기더라도 여기서 가죽이 물 빠지니까 그런 거를 고지해 주면은 좋아요. 모르는 업체들이 은근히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고 나도 이 정도 선밖에 안 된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사고 안 치는 게 제일 좋아요. 이거는 해결 때문에 영상을 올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고 참고해 주시면은 좋아요. 안녕.